네, 이제 Skype for Business Server 2015 세 번째 작업인 이제 역방향 proxy, reverse proxy 구성 작업을 진행할 텐데요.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이제 모바일이나 이제 웹 기반, 예를 들어서 이제 게스트 참가라든지 이런 구성을 위해서는 결국 역방향 proxy까지 진행을 해야 돼요. 이제 과거에는 이제 TMG를 통해서 Windows Server 2008 R2까지 지원된 버전을 사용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2008 R2 이후 2012, 2012 R2, 2016에는 TMG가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ARR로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R이 더 resource는 적게 차지하는 걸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현장에서는 아직도 TMG를 쓰는 곳이 많기 때문에 먼저 ARR 해보고 그 다음 편에 기회가 되면 TMG를 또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물론 TMG 예전에 녹화한 영상도 있지만 그 부분이 조금 부실한 게 있어서 제가 업데이트 녹화를 진행할 거고요. 일단 그러면 먼저 이제 VM을 열어주시고 보시면은 resource는 이제 2기가 정도 할당을 했고요. 네트워크 어댑터 카드는 두 개를 설정을 하는데, 한 가지는 이제 이렇게 DNS와 게이트웨이를 빼고 내부 통신만을 위해서 집어넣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두 번째 어댑터는 이제 외부 통신을 위한 어댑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ISP 업체가 SK이다 보니까 SK DNS를 임의로 넣어줬고요. 다른 DNS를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외부에서 여기 DMZ로 받을 그 부분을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어댑터를 두 개 설정을 하고 C 드라이브에 가셔서 엣지와 마찬가지로 시스템 32 drivers etc 여기서 이제 호스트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Notepad로 열어주신 다음 frontend 서버를 가리키면 됩니다. 참고로 이제 블로그 포스팅을 보면은 IP가 한 개씩 밀렸는데요. 그 부분은 이제 적절히 고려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이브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ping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이제 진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도메인에 join하지 않는다. 엣지와 마찬가지로 frontend와 이제 분리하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도메인을 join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은 먼저 인증서, 엣지와 마찬가지로 인증서 요청 작업을 진행할 텐데요. 이제 인증서 서비스가 있는 멤버 서버든 도메인 컨트롤러든 열어주셔서요. 인증서 서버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 download CA certificate, download certificate 하고 여기서 download CA certificate chain을 클릭해서 이 파일을 이제 역방향 프록시 서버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LMC를 실행한 다음 add snap-in certificate 컴퓨터 account, 신뢰할 수 있는 루트 인증 기관에서 all task import 네, 인증서 불러오기 작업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IIS 기능 설치 작업을 진행합니다. 네, 역할 설치죠. 네, IIS 역할 설치를 진행하시고요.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이제 ARR 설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네, 이제 인증서 불러오기 작업을 진행할 텐데요. 저 같은 경우 고겟ssl.com에서 구입한 인증서를 진행할 거고요. 이제 사설 인증서로도 가능은 하겠지만 이제 모바일 접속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어렵다고 보시면 되세요. 먼저 frontend 서버를 열어주시고 네, Skype for Business Server Deployment 마법사를 이제 실행한 뒤 Install Update Member System에 진입하셔서요.
스텝 3인 인증서 메뉴를 실행합니다. 여기서 이제 서버 디폴트하고 웹 서비스 external에 대한 인증서 요청을 진행할 텐데요. Request를 누르고 기본적인 항목을 일단 입력해 주시고요. 사실 이 부분은 중요하진 않고요. 체크해 보면 이제 요청할 인증서들이 나오는데요. Advanced를 눌러주시고요. 오프라인, Next, Next, Next. 아래 해당 사항을 체크해 주시고 Next, Finish. 일단 요청 페이지는 만들어졌고요. 이제 구입하신 인증서 페이지로 이동해서 요걸 요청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gogetssl.com이기 때문에 인증서 요청 페이지에서 이제 필요한 주소를 입력할 텐데요.
네, 이렇게 항목을 입력해 주시고 validate CSR. 네, 다운로드 과정은 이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import certificate 진행해서 다운로드 받은 인증서를 지정해 주시고요. 불러오기를 진행한 뒤 할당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외부 인증서는 변화된 것이 보일 텐데요. Frontend 서버 요거는 이제 닫아주시고 frontend 서버에 IIS를 실행합니다. 인증서 메뉴로 이동해 주시고요. 불러온 인증서를 우클릭한 다음에 export, 패스워드를 지정합니다. 이 인증서를 RP 쪽으로 이동한 다음에요. IIS를 실행해서 불러오기 과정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 여기서 바로 사이트에 default website를 클릭한 다음 Edit Site 메뉴의 binding을 클릭하고 Add를 진행한 뒤 이렇게 443 포트에 대한 인증서를 지정하고 OK를 누릅니다. Close. 이제 여기서 ARR에 대한 설정을 진행할 텐데요. ARR의 경우에는 IIS에서 server farm이 보일 거예요. 여기서 우클릭하고 Create Server Farm. Server farm 이름은 뭐 적절하게 입력을 할 텐데요. 저는 Skype 웹 서비스 이렇게 진행할게요. Next. 여기서 frontend 서버를 지정을 하고요. Advanced 세팅에서 다음과 같이 포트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Add를 클릭해서 Finish를 클릭합니다. 웹 서비스로 이동을 하시면은 일단 먼저 하나씩 세팅할 텐데 caching, Enable Disk Cache를 체크 빼고 Apply, 그 다음 proxy, 타임아웃을 3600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apply. 그 다음 routing rules를 진행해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로 이동하셔서 순간 routing rules가 나오지 않아서 당황했는데요. 만약에 routing rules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start page에서 마이크로소프트 Web Platform을 눌러주시고 Web Platform Installer에 오는데요. 여기서 free download launcher를 실행하고 product에 URL rewrite를 설치를 진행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 IIS를 닫았다 열어주시면은 routing rules를 볼 수 있고요. Routing rules를 더블 클릭하시고 그래서 use URL rewrite 대신 enable SSL offloading은 비활성화, apply. 그 다음 이 메뉴로 이동해 주셔서요. 그래서 URL rewrite 여기서 SSL 메뉴를 들어가셔서 inbound rule에 edit를 눌러줍니다. 패턴을 가로 점 별 가로 conditions에 add를 눌러주시고 HTTP_host를 지정합니다. Match pattern을 하고 여기서 이제 link discover 지정하고 join 점 하고 Shift 1과 똑같이 눌러서 V00, 네, 이렇게 지정하고 OK를 누릅니다. 여기 추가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는 외부 DNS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Name server VM을 열어주시고 이제 뭐 호스팅 사이트가 있으면 호스팅 사이트에서 등록을 해주셔도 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이 부분과 지금은 요거 좀 다른 서버 때문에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FE00, link discover, join 이런 식으로 해서 이 IP를 지정합니다. Link discover 이렇게만 추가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반드시 이제 DMZ 설정을 해주시고요. 아, 깜빡했네요. 반드시 apply 진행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Apply 진행하고 창 닫아주시고요. 이제 정상적으로 적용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면 되는데요. 기본적인 외부망에서 네, 적용해 보니까 안 돼가지고 자세히 다시 살펴보니까 지금 이 using에서 regular expressions 이 부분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반드시 테스트 패턴을 진행해 보셔서 테스트가 통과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었다면은 이제 접속해 보면 이제 이건 오류가 아니라 이제 기본적인 테스트 페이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건 정상이고요. 이렇게 URL로 들어가면 정상적으로 접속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바일만 테스트를 별도로 해보시면 되시고요. 이로써 ARR로 구성하는 Skype Business 역방향 프록시 서버 구성 완료되었습니다. 예, 매끄럽지 못했는데요. 어쨌든 이 부분 진행하셔서 원활하게 구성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